네, 출애굽기 십오 강 성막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. 이제 어떤 건물이든지 건물주와 건축 설계자의 의도가 들어있죠. 우리가 왜 이 삼천오백 년 전 건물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건물주요 설계자이기 때문입니다. 성막의 의도를 알면 성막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그런 기준이 만들어집니다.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나시는 곳이 성막입니다. 아담과 하와가 처음 창조되었을 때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한 특별한 장소가 필요 없었죠. 그들은 에덴 동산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타락은 하나님과 그의 피조물 간의 관계를 근본적으로 벌려놓았으며 더 이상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누릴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없게 됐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분의 은혜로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는데 바로 그 길이 이 성막이 되겠습니다. 인간은요, 인간을 창조한 하나님을 만나야 정상이 됩니다. 그리고요, 인간 스스로의 방법으로는 인간을, 어, 인간은 절대 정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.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야 됩니다. 그러므로 성막의 설계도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이고 그곳에서 만나자고 하신 것입니다. 바로 그 내용이 예, 타 종교들과의 차이점입니다. 타 종교는 대부분 자기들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인간이 고안해내죠. 그러나 기독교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겁니다. 계시라고 하죠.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인간과 함께 거하시는 장소가 바로 성막입니다. 어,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도 나와 있지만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해서 짓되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출애굽 당시 성막은 각 지파의 중앙에 위치해 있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성막은 예수님이죠. 어, 예수님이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서 말씀하신 내용들도 있고, 또 모세를 믿었더라면 예수님에 대해서 믿었을 거다. 왜냐하면 그 내용이 다 예수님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죠. 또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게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서 성경에 쓴 바 자기에게 대한 것들을 다 일러주셨습니다. 참 성막이 참 대단한데 중요하고요. 성막의 장수가 출애굽기의 십삼 장, 레위기의 십팔 장, 민수기의 십삼 장, 신명기의 이 장, 히브리서의 사 장, 정확히 한 오십 장 정도 어, 내용이 성막만 어, 나와 있습니다. 상당한 부분에 하나님께서 성막을 할애하셨습니다. 네 번째로 성막을 알면 내 자신을 알 수 있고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성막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고, 또 고린도후서 육 장에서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마당에서부터 성소까지의 과정들을 보면 영락없이 신앙생활의 그런 과정입니다. 번제단과 물두멍에서 죄와 관련된 것들을 정리하고 또 성소에 있는 어, 그런 어, 어떤 성령의 역사, 어, 그 다음에 또 지성소에서 하나님, 성부 하나님의 그런 지시를 받는 그런 일, 일련의 과정들이 다 신앙생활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성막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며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잘 설명해주고 있죠. 우리가 성막을 공부하면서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떠한 자세로 섬겨야 될지, 또 우리가 어떻게 변화돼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성경을 이해하는 열쇠가 성막입니다. 모세오경은요, 성경의 중심이에요. 어, 구약은 이 모세오경을 가지고 삶으로 해석해본 내용들이고, 신약은 구약의 해설집이죠. 그래서 핵심, 노른자 같은 것이 바로 성막입니다. 성막을 모르면 성경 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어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에, 또 모세오경 뭐 중심 자체가 다 성막이죠. 성막을 이해해야 성경을 알게 됩니다. 신약의 중요 구절들이 성막과 직접적으로 어, 많이 연관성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교회 모형입니다. 성막은 교회의 모형이고 나아가서는 하늘의 그런 모형을 가르쳐줍니다. 성막이나 또 노아의 방주나 이런 것들이 다 교회의 그런 모형이죠. 어, 계시록에 보면은 어, 하늘의 성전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. 어, 마지막 장에 보면은 그 마지막 장에 대한 내용이 바로 이 구약의 이 성막과 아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. 오늘은 성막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.